이게 바지선인데 사료를 보관하는 사일로입니다. 사료통이죠. 이 통 하나에 한 30톤, 20, 30톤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바지선인데 이 바지선 크기가 우리 뭐 가서 보면은 빌라 같은 빌라 한 동 정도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Hvis du går med 8 knop, så bruker du like mye som hytta.
여기 사일로에서 사료가 이쪽으로 나옵니다. 나와서 이 밸브를 통해서 가두리로 사료가 들어갑니다. 거의 한 500m 정도까지, 이게 100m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100mm.
Ya, vamos a estar.
여기가 지금 아까 우리 위에서 봤던 사료 사일로의 맨 밑에 부분입니다. 이제 여기서 사료가 계량이 돼서 저쪽으로 밖으로 나가게 되겠습니다. 여기 사일로 통해서 있는 사료를 이 밸브를 통해서 이쪽으로 다 연결돼서
En la misma línea se descargan en ese silo
이전에는 에어로 이게 사료가 이송이 되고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에어가 아닌 이런 형태로 이제 이송이.
a esos silos de allá. Entonces ahí viene un concepto. Acá hay una línea.
여기 보시면은 저 관 안에 들어있는 저게 계속 반복해서 돌게끔 되어 있습니다.
시스템이 조금 바뀐 게 있습니다. 저쪽에 로타리 밸브를 이전에는 사용을 해서 계량을 하고 저기서 바로 사료를 날렸는데, 지금 이 시스템이 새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보니까 사료 계량을 하는 게 저 로타리 밸브로 계량을 하는 것 같지가 않고, 아까 저기 판 형태로 되어 있는 그걸로 이제 사료를 사일로에서 이송시켜서 여기 사일로가 별도로 다시 하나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요 안에 있는 사료를 저게 스크류를 통해서 이송을 해서 이 지금 로타리 밸브를 통해서 사료가 지금 저쪽으로 해서 이제 양어장 쪽으로 나가게 되어 있는데, 이게 분명히 한 2년 사이에 뭐 좀 바뀌었습니다. 아마 로타리 밸브의 내구성이라든지 저 로타리 밸브가 한 500m 이상 이렇게 고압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저 밸브 자체의 내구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저희들이 제작을 해가지고 해봤는데 분명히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뭐 이쪽에 잘 아는 사람이나 이런 쪽에 한번 물어본다든지 시스템이 좀 바뀌었다든 바뀐 부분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Sleeping capacity. And this is what we want.
여기가 이 사료 바지선에 바지선 전체를 통제하는 통제실입니다. 저기 보면 이제 그 CCTV 카메라가 있고, 각 라인에 이제 바지에 들어있는 사료량, 그 다음에 각 라인에 이제 사료가 어느 정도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. 이게 특수선이기 때문에 특수하게 이제 제작을 했을 겁니다. 뭐 가격적으로 보면 뭐 몇백억 이상 되지 않을까. 이 정도 배를 운영을 하려면 생산하는데 규모가 좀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아크바 그룹이고 마린 하베스트나 이런 쪽과 같이 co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마린 하베스트가 연간 45만 톤을 연어를 생산을 합니다. 그 정도 규모 되면은 이런 배 충분히 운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
Er dette åpna, men?
여기 보면 지금 탱크에 있는 사료량, 그래서 기계들 현재 상황입니다. 이 시스템이고 탱크 현황입니다. 여기 CCTV가 있고. 그냥 이제 프로그램, 그러니까 그 물고기가 가두리 입식이 되면 들어오는 순간부터 출하될 때까지 전부 다 시뮬레이션을 전부 다 해놓고 그 시뮬레이션대로 아마 기계는 작동하게 돼 있을 겁니다. 왕이 된 느낌? <laughs> 모든 게 전부 다 보이니까, 한눈에 보이니까, 예, 이런 배를 갖고 물고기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나라도 빨리 이 정도로 자동화되고 선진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료 공급 바지가 대부분은 이제 에어로서 사료를 이송을 시켜서 사료를 주는 형태였습니다. 이거는 이제 에어를 통해서 사료를 이송을 하기 때문에 사료를 물 표면에 에어하고 같이 쏴서 이제 사료를 공급하는 그런 형태인데, 이 배는 조금 특이하게, 다른 거하고 좀 특이하게 물하고 같이 심해에 있는 가두리에 사료를 주기 위해서 만든 특수한 사료 바지 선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 관을 통해서, 이게 노란 관을 통해서 이쪽에 저기 한번 보십시오. 물하고 같이 튀어나오지 않습니까? 저게 사료가 같이 있어서 심해에 있는 가두리에 사료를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느 곳으로 이제 펌핑이 돼가지고 들어와서 사료하고 물하고 섞는 시스템이 필요하겠죠. 물하고 같이 사료하고 믹싱을 해서 이렇게 그 한 관을 통해서 심해까지 사료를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장치가 되어 있는 바지 선입니다. 그리고 장치고, 동해안이나 이런 쪽에 그 태풍이나 이런 거 왔을 때 침하식 가두리, 그 다음에 제주도에 가면은 뭐 그 미국 쪽에서 들어온 침하식 가두리가 있습니다. 평소에는 띄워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다가 태풍이나 파도가 이제 심하게 칠 때 그 물속에 깔아앉혀 놓는 그런 이제 가두리가 있습니다. 그런 가두리에 사료를 주려고 하면 에어하고 같이 가면은 이게 파이프가 수중으로 <laughs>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에어하고 같이 물하고 같이 반드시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. 그 동해안이나 제주도 침하식 가두리, 거기에 지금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
새들이 물고기를 훔쳐 먹는 양이 엄청납니다. 한 마리가 하루에 3kg, 4kg씩.